네, 안녕하세요. 골라타 송팀장입니다. 오늘은 허위매물 관련해서 제가 팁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지금 현재 허위매물 영상이 올라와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뭐 유튜브에도 있고, 뭐 허위매물 직접 가서 뭐 당하는 사례도 있고, 뭐 이런 영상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본다고 해서 시청자분들은 허위매물 안 당하실 것 같으시죠? 근데 허위매물이라는 게 사기거든요. 사기는 모르고 당하는 게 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게 허위인지 판별하는 방법과 빠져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중고차 같은 경우에 이제 구매를 하실 때 보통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하시게 되세요. 인터넷 검색해서 뭐 중고차든 중고차 뭐 매매, 뭐 매입 이런 것들을 검색하시게 되는데, 중고차를 검색해서 이제 N사 포털 사이트에 나와 있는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이제 그 사이트를 보시면서 판별하실 수 있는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보시면은 딜러 사진들이 나와 있고 차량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딜러 사진을 보시면 굉장히 이쁘고 잘생긴 딜러들이 많아요. 이러면은 무조건 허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일단은 골라타 사이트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딜러들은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그렇게 이쁘면은 연예인을 하죠. 딜러를 안 하고. 근데 정말 연예인처럼 생긴 증명사진이 이렇게 딜러 사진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러면은 사실상 사람들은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이쁜 사람한테 차를 구매하고 싶고 잘생긴 사람한테 차를 구매하고 싶어요. 그런 이제 심리 상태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그게 이제 허위 방법인데, 첫 번째, 딜러 사진을 본다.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딜러 사진을 보고 너무 이쁘거나 너무 잘생겼으면 의심을 한다. 물론 저처럼 좀 잘생긴 딜러들도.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차량 가격을 보는데, 와, 이거는 생각보다 너무 저렴해. 뭐 E클래스가 신차가가 보통 7천만 원 이렇게 되죠. 근데 막 1,000만 원에 올라와 있어. 자, E클래스 1,000만 원에 살 수 있으면은 누가 국산차 타겠어요? 그죠? 이런 것들은 거의 100% 허위라고 의심하셔야 돼요. 우선은. 그래도 이쁜 딜러가 있고 그 다음에 차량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아, 뭐 나는 허위 안 당할 거니까 하고 전화를 합니다. 상담사가 전화를 받겠죠. 근데 목소리까지 너무 예뻐. 너무 예쁘고, 아, 이제, 아, 이거 차량 금액이 너무 저렴한데 이게 어떻게 나올 수 있냐라고 하니까 뭐 설명도 또 잘해줘요. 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뭐 매매 조합에 이렇게 엮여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딜러랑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상담을 잘해줍니다. 그래서 일단 오라고 해요. 무조건 허위 딜러들은 일단 오라고 하거든요. 저희처럼 사전점검 먼저 나가는 업체 없어요. 허위는. 오라고 해서 이제 갑니다. 네, 아, 이제 이쁜 얼굴도 볼 겸 목소리도 이뻤고 그 다음에 차도 저렴하니까 룰루랄라 가시죠. 이제 가서 약속 장소에 딱 도착해 보니까 이게 전화했던 사람이 아니라 다른 이제 험상궂은 사람이 나와서 물어봅니다. 아우디 보러 오셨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물어봤는데 <laughs> 거의 조폭이야. 생긴 게 거의 조폭이에요. 정말로. 저도 무서워요. 저도 허위 딜러들 보면 무서워서 눈을 내리고 다니는데, 만났는데 험상궂은 사람이 와서 이제 그러니까 좀 무서운 마음도 들고 이러는데, 이때 빠져나오셔야 돼요. 이때 만약에 내가 상담했던 사람과 이제 나온 사람이 다르다, 일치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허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빠져나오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이제 사무실까지 또 불려갔어요. 험상궂으니까 무섭죠. 그래서 사무실까지 불려갔는데 한 1시간, 2시간이 되도록 이 사람이 커피 한 잔 주더니 안 옵니다. 이게 어떤 방법이냐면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거예요. 이 사람이 계속적으로 기다리게 만들어서 지쳐 있는 상태에서 다른 차를 구매할 수 있게 돌리는 거거든요. 이거 굉장히 유의하셔야 돼요. 이거는 사기 수법인데 자기가 사기를 당하는지조차 몰라요. 지쳐서. 이게 첫 번째 허위 딜러들 방법이고요. 두 번째, 험상궂은 사람이 아까는 한 명이었는데 5명이 때로 옵니다. 때로 와서 나를 둘러싸요. 자, 이러면은 굉장히 무섭죠. 이럴 때 그냥 핸드폰 호주머니 넣으시고 112 누르셔서 통화 계속 켜놓으세요. 그리고 화장실 간다고 하고 전화하시면 돼요. 그런 분들 많아요. 5명이 아니라 8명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또 빠져나와야 돼요. 어떻게든 빠져나오셔야 돼요. 여기서 못 빠져나오면 이제 계약서를 쓰게 됩니다. 자, 계약서에 쓰는데, 계약서에 이번에는 차도 똑같고 만약에 그 차가 700만 원에 올라와 있어서 사러 갔다라는 전제하에 700만 원에 이 차를 이제 살 수 있대요. 아우디를. 말도 안 되죠. 700만 원에 살 수 있어서 계약서까지 막 다 씁니다. 다 쓰고, 자, 여기서 돈까지 입금했어요. 그럼 차량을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오늘 차량 출고는 안 되고 이전을 완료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차량을 출고해 드리겠다라고 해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이 돼도 2주일이 돼도 차량이 출고가 안 됩니다. 그리고 아, 이 차량 안 될 것 같다 하고 다시 불러서 다시 뺑뺑이 돌립니다. 이게 허위 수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약서를 썼을 때 이때는 경찰에 신고하면은 환불을 받을 수 있지만 굉장히 절차가 복잡해지고 이러기 때문에 항상 돈을 입금하기 전에 이 부분까지 다 확인하셔야 돼요. 오늘 출고가 가능한지, 그 다음에 성능지, 보험 이력, 그 다음에 차량에 뭐 할부가 있는지 없는지, 뭐 저당이 잡혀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꼭 꼼꼼하게 보시길 바라시고요. 이런 것들 보시기 힘들어요, 고객님 혼자서. 그렇기 때문에 저희 골라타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 골라타에 연락 주시면 사전 점검을 통해서 차량의 상태를 먼저 확인해 드리고, 고객님하고 시간, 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먼저 사전 점검하고요. 그 다음에 영상 보내드리고 그 영상이 괜찮으시면 그 차로 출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골라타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오늘 허위 영상 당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좀 팁 드렸는데 도움 되셨나요? <laughs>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영상, 그 다음에 좋은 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